자, 그러면 지금부터 순열 실력up RPM 문제 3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822번부터 해서 쭉쭉쭉 풀어가니까 틀린 것 위주로만 봐주시면 되고 나머지 문제 풀고 있으면 되겠습니다. 먼저 822번부터 풀어볼게요. 자, 요거는 뭐 좀 대부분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일단은 가조건을 본다면 x가 한 자리 자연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한 자리 자연수. 그리고 그 A랑 B가 X의 원소다라고도 되어 있어요. 자, 그거 이제 기억을 해놓고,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봅시다. 나 조건 보면 다항식이 x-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홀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요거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나머지 정리 떠올리고 그 식에다가 1을 갖다가 대입을 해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3, 이 값이 이제 플러스 3이 이게 홀수가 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때 3이라는 값이 홀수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라는 요 값도 뭐가 돼야 되냐면 홀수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한 자리 자연수를 더해가지고 홀수 되는 걸 생각을 해주면 돼요. 첫 번째가 케이스가 무엇이냐면, 얘가 홀수가 아니라 짝수가 돼야 되겠지, 짝수. 자, 두 개 더해서 짝수가 되려면 우리가 홀수 더하기 홀수가 되면 되는 건데, 일단 우리가 홀수가 될 수 있는 게 한 자릿수 중에서 1, 3, 5, 7, 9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. 그럼 요거 홀수 더하기 홀수 하는 경우는 요거 5개 중에 하나 택하는 5가지, 또 요거 5개 중에 하나 택하는 거 5가지이기 때문에 25가지 이렇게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홀수 더하기 홀수가 아니라 짝수 더하기 짝수에서 짝수가 나올 수도 있겠죠. 그럼 짝수는 2, 4, 6, 8 이렇게 4개씩 있으니까 4 곱하기 4 해서 16 나와지겠습니다. 그래서 2개 더해주면 답은 41이다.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. 자, 두 번째 823번 한번 풀어볼게요. 지금 도로망이 이렇게 A, B, C, D 해서 4개가 나와 있는데, 문제에서 이 B랑 C 쪽을 연결을 해가지고 최소 A에서 D로 가는 그 경우의 수가 100가지 이상이 되도록 하는 그 건설 그 최소 개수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A에서 D로 갈 때 어떻게 갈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A에서 B로 갔다가 D로 갈 수 있는 이 경우가 있을 거고, A에서 C로 갔다가 D로 갈 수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
근데 이제 B에서 C 사이에 여기 X개의 길이 생긴다라고 치면은 A에서 B로 갔다가 C로 갔다가 D로 갈 수도 있거든요. A에서 B로 갔다가 C로 갔다가 그 다음에 D로 갈 수 있어. 그 다음에는 C로 먼저 가고 B 갔다가 D로 갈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가지수를 다 더했을 때 100개 이상이 되면 되는 겁니다. 자, 가지수를 한번 구해볼 건데 ABD로 가면 2 곱하기 2니까 4가 되겠고 ACD는 3 곱하기 3이니까 9가 나와지겠죠. 그 다음에 ABCD면 2개, X개, 3개입니다. 2개, X개, 3개. 그래서 6X개. 마찬가지로 3개, X개, 2개니까 경우의 수가 6X 이렇게 이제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마무리하자면 여기 있는 이 값들의 합 12x 플러스 13이 100 이상이 되도록 하는 x의 범위를 구해주셔야 돼요. 그럼 12x가 빼주면은 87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. 그럼 요거 만족하는 최소의 x값이 얼마냐? 이 7이 들어가면 84가 되겠죠. 그래서 7이 아니라 8이 들어가야 됩니다. 따라서 답은 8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824번입니다. 자, 요렇게 6개의 영역이 나눠져 있고 여기 이 영역을 5명이 조사를 한대. 6개의 영역인데 5명이 한 개씩 조사하면 한 개가 비잖아, 그치? 그래서 어떤 한 명이 이웃하고 있는 두 지역을 그냥 혼자서 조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조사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네요. 자, 일단 이웃하고 있는 곳을 조사할 수 있으니까 어느 곳이 이웃하고 있는지 봐야 돼. 그러면 너네가 이웃하는 곳을 한번 체크를 해봤을 거 아니야. 연결을 한번 해보자. 요거 두 개가 이웃하고 있고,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웃하고도 있고, 그치? 자, 이런 식으로 그냥 그림상에다 표현을 할게요. 오케이? 뭐 여기에다가 영역을 뭐 A, B, C, D, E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순서상으로 표현을 해도 되지만 이렇게 다 확인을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셀 수 있겠죠? 여기도 연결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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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됩니다. 됐습니까? 그렇게 갈 두 개씩 묶어줄 수 있는 곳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개 맞나?
뭐 안 센 거 있나? 아, 요 밑에도 있네. 요렇게 해도. 그지? 10군데가 나온다라는 거야. 오케이? 자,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. 이제 5명 중에 여기 두 군데를 조사할 사람을 한 명 고르는 거야. 알겠지? 그게 케이스가 몇 개 있습니까? 5C 얼마? 아, 지금 뭐 여기선 조합은 쓰면 안 되니까 그냥 <laughs> 5. 됐지? 그리고 그 사람이 이 10군데 중에 갈 수 있으니까 곱하기 얼마입니까? 10. 되겠어요? 오케이? 두 군데를 조사할 사람 한 명을 뽑고 그 사람이 이 10군데 중에 어디를 갈지 결정을 하는 거야. 됐지? 그리고 그 다음에는 생각을 이렇게 해봐. 이제 몇 명 남았어? 4명 남았고 영역도 몇 개 남았습니까? 4개 남았잖아. 그치? 그게 다 다른 영역이니까 그냥 그 네 사람을 갖다 무엇 해버리면 될까? 줄 세워버리면 되겠죠. 4팩토리얼. 이해됩니까? 그래서 24 곱하기 50 요거 계산해 주시면 답은 1200 이렇게 나와지겠습니다. 자, 요거는 풀이는 여기까지 할게요.